우리 사회 정의와 인권의 최후 보루여야 할 법원조차 국가가 주도한 종교 편향 시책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이 한국불교종단협의회가 신청한 캐럴 활성화 캠페인 중지 가처분을 기각했습니다. 법원은 결정문에서 캠페인이 정교 분리 원칙이나 공무원 종교 중립 의무 등에 위반된다고 볼 수 없다고 적시했습니다. 이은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교분리 원칙을 위반하고 국가가 주도적으로 특정 종교 선교에 앞장서고 있다는 불교계의 반발과 비판에도 문체부의 캐럴 활성화 캠페인이 25일까지 지속됩니다. 서울지방법원이 캐럴 활성화 캠페인을 중지해달라는 한국불교종단협의회의 가처분 신청을 어제 기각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종단협의회에서 요구하는 사안들은 대부분 수용을 해서 이미 게시문이나 공고문에서 다 내렸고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캠페인 활동을 하지 않겠다라고 한 것이니까 더 이상 캠페인을 중단해라 요구할 필요성이 있겠느냐라는 차원인 것으로 보입니다.
문체부가 캠페인 보조금 지원 외에 홍보활동을 전면 중단하는 등 더 이상 주체적으로 활동하지 않는 상황에서 캠페인 중지를 요청할 필요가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는 가처분을 통해 국가가 주도적으로 특정 종교 편향적 예산을 지원하고 정교 분리 원칙과 공무원의 종교 중립 의무를 위반하며 평등권을 침해했을 뿐 아니라 명예권과 자기결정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법원은 결정문에서 캠페인이 한국불교종단협의회의 사회적 평가를 훼손하거나 훼손할 것이라고 보기 어렵고 나아가 정교분리 원칙이나 공무원 종교중립 의무 등에 위반된다고도 볼 수 없다고 적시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불교계를 상대로 어떤 불법 행위를 직접적으로 가해서 피해를 줬다라는 것이 아니라 특정 종교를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주면서 반대로 다른 종교단체에 반사적인 불이익뿐만 아니라 차별적 행위를 했기 때문에 공무원법에 정한 종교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라고 주장을 한 것인데 이 부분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문체부가 불법 행위로 한국불교종단협의회에 직접적인 피해를 입힌 것은 아니지만 특정 종교에 대한 특혜로 불교계가 차별받고 피해를 받은 것은 분명하다는 겁니다. 종단협 측 변호인은 법원이 가처분을 신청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해 법리적인 부분을 강조하고 있어서 이에 대한 보다 전문적인 고민이 필요한 상황이라며 이후 대응을 모색한다는 계획입니다. BTN 뉴스 이은아입니다.